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2023년 12월 11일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대한민국 명차 중에 명차, 각 제조사별 플래그십 막 수천만 원이 넘었던 차들, 오늘 소개해드릴 금액은 200만원대부터 700, 800만원대까지 전국 최저가입니다. 오늘 보고 계신 이 영상 전국 최저가 매물이고요. 혹시라도 저보다 더 싸게 파는 데가 있다 하면은 허위 매물이거나 사기일 확률이 100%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2월 한 달 동안 지금 당근카에서는 최대 100만원까지 할인해 드린 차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당장 구매를 하셔야 저렴한 금액에 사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끝까지 보시고 대한민국 명차 중에 명차 10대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보실 차량은 신형 에쿠스입니다. 자, 많은 판매를 하고 있고 많은 문의 전화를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에쿠스 VS380 프라임 차량이고요. 자, 2009년식 10년형 모델, 30만 킬로 주행한 차량 390만 원입니다. 390만 원에 신형 에쿠스 차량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키로수는 다소 많다라고 느껴지실 수가 있겠으나 금액이 싸죠. 390만 원입니다. 자, 에쿠스 차량, 그리고 이제 고배기량 차들, 이런 차들은 사실 키로수가 그렇게 크게, 물론 뭐 짧으면 좋겠습니다만 크게 의미는 저는 두진 않습니다. 짧은 차들도 있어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 10만 킬로 안쪽에 있는 차들도 있고요. 대신에 금액이 많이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는 이제 교환 부위가 앞쪽 뒤쪽에 단순 교환은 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단순 교환은 이렇게 운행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문제되거나 이런 거는 없습니다. 자, 오일팬 미세누유 하나 있고요. 당근카에서 판매해 드리는 금액은 390만 원에 판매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역시 신형 에쿠스, 아까 거는 이제 프라임이고요. 이건 프레스티지라서 이게 옵션은 훨씬 더 좋습니다. 오셔서 두 대 모두 보실 수가 있고요. VS380 프레스티지 10년식 31만 킬로 주행했고요. 판매 금액은 390만 원입니다. 자, 아까 거에 비해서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저게 실내 옵션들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시간 관계상 짤막하게 지금 진행해 드리고 있는데요. 전화나 카톡이나 문자 주시면 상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가장 좋은 거는 저희 당근카 매장에 예약 전화 주시고 오셔서 직접 차를 시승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 차 렌트 이력 없고요. 예, 완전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는 있습니다. 자, 판매 금액은 390만원, 예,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390만원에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남으실 차량은 곧 바로 이제 에쿠스가 부담되시는 분들은 제네시스 차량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BH330 럭셔리 차량이고요. 자, 판매 금액 290만 원입니다. 290만 원에 판매해드리는 제네시스 차량이 있습니다. 당근카에 있고요. 자, 11년형 24만 6천 킬로 주행했고요. 판매 금액은 290만 원입니다. 자, 럭셔리 등급이 가장 선호하는, 가장 많이 판매된 차량입니다. 자, 실내 옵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색상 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렌트 이력 없는 무사고 차량인데 옆쪽에 역시 껍데기 교환이 있습니다. 단순 교환은 있고요. 자, 요거는 뭐 미세 누유도 안 찍혀 있네요. 불량 없고요. 판매 금액은 290만원. 제네시스 BH330 럭셔리 당근카에서 290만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네시스 DH 이제 연식이 확 올라가 버리고 디자인도 확 바뀌어 버리죠. 많이 개선이 됐고요. 14년식 28만 킬로 주행한 DH G330 모던 차량입니다. 자, 실내 모습이고요. 880만원입니다. 880만원. 믿기 힘든 금액이고요. 이제 옵션 사항이 이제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자, 실내 3300cc 가솔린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옵션 사항 사진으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화 주시면은 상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요거 역시 껍데기 교환 이렇게 휀더 쪽, 본넷 이런 것들이 있고요. 도어 쪽 있고요. 오일팬 누유 하나 있습니다. 자, 판매 금액은 880만원. 880만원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쌍용의 자존심, 쌍용의 맏형, 체어맨 W CW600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색상 은색입니다. 10년식 14만 9천 킬로 주행한 차량 350만원이고요. 자, 역시 옵션 좋고 튼튼하고 자세 나오는, 뽀대 나오는 차량이죠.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하고요. 자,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자, 실내 옵션 체크 사진으로 하시면 됩니다. 사진으로 옵션 체크를 하시는 겁니다. 자, CW600 모델이고요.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역시 껍데기 단순 교환 있습니다. 단순 교환 무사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순 교환 3개 있죠. 자, 오일팬 누유 하나 있고요.
판매 금액은 350만원. CW600 프레스티지 350만원입니다. 역시 체어맨 W, 이번에는 이제 CW700 프레스티지예요. 예, 옵션 사항이 조금씩 달라요. 09년식 17만 킬로 주행했고요. 블랙바디로 되어 있습니다. 350만원이고요. 앞선 CW600, CW700 오시면 두 대 모두 비교한 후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09년식 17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자, 실내 옵션사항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블랙바디로 되어 있습니다. 예, 렌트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미세누유는 2개, 3개 정도 미세누유는 있습니다. 자, 판매 금액은 350만원입니다. 그 다음 베리타스 차량 오랜만에 소개해드립니다. 베리타스 3600cc V6 디럭스 모델이고요. 10년식 15만 킬로 주행한 차량 250만원입니다. 250만원, 250만원입니다. 베리타스가 250만원입니다. 자, 베리타스 차량 아주 끝내주는 차량이죠. 예, 아주 뭐 잊혀져간, 예, 우주 명차고요. 자, 이렇게 옵션도 좋고요. 요거는 이제 그 호주 홀덴사에서, 예, 만들었던 차량이죠. 자, 렌트 이력 없는 단순 교환 2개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 하나 정도 있습니다. 베리타스 250만원입니다. 예, 베리타스 250만원. 믿기 힘든 금액이고요. 250만원입니다. 자, 역시 한 대 더 소개해드리는데 베리타스 09년식 13만 킬로 주행했고요. 자, 블랙바디입니다. 오시면 아까 전 모델 요거 블랙바디 같이 보실 수가 있어요. 비교해 가시면서 편안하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09년식 13만 킬로 주행했고요. 299만 원입니다. 실내가 굉장히 깨끗해 보이죠? 좀 반짝반짝 빛나고요. 렌트 이력 없고요. 예, 뒤쪽 단순 교환, 단순 판금 있어요. 예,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는 뭐 미세도 안 찍혀 있습니다. 자, 299만원, 베리타스 299만원입니다. 자, K9 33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이고요. 12년식 13년형 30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는 LPG 겸용 차량입니다. 자, LPG 겸용, LPG 모델 찾으시는 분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13년형 LPG 겸용 모델 650만원입니다. 자, 최저가 차량이고요. LPG까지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자, 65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도어 쪽 하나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 2개 있고요. 자, 미션 부품 교체 수리했다고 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 알페온 CL240 디럭스 모델이고요. 250만원에 알페온 차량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연식 키로수 좋습니다. 11년식 14만 9천 킬로 주행했고요. 실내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요. 2400cc 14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실내 깨끗합니다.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썬루프 파노라마 있고요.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예, 완전 무사고 미세도 없네요. 자, 알페온 250만원입니다. 250만원입니다. 자, 오늘 대한민국 명차 총 10대 소개해드렸습니다. 당근카로 오셔서 시승 후에 구매해 보시고요. 예약 전화 주시고 오시면 편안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Joy to the world, let earth receive her King. Let every heart prepare him.